안녕하세요. 국어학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동국대학교 국어국문문예창작학부 김준형입니다. 지난번에는 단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그때 국어학이 무엇인지는 나중에 말하자고 했었는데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은 국어학이 무엇인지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지난번에 말했던 것처럼 국어학은 한국어를 언어학적으로 탐구하는 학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언어학은 세상에 존재하는 언어들의 운용 원리를 밝히는 학문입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바로는 지구상에 약 칠천여 개의 언어가 존재한다고 하는데 국어학은 그중 한국어를 대상으로 하는 언어학인 거죠. 그럼 언어들의 운용 원리를 밝히기 전에 언어가 무엇인지부터 잠깐 이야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언어는 생각을 나타내기 위한 기호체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호체계란 말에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앉아있는 어떤 사람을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위로 까딱까딱하면 그 사람이 일어나겠죠. 이때 손가락의 굽힘 운동은 의사소통에 사용되긴 했지만 우리가 이것을 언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반면 일어나 라고 말하는 경우는 누구나 언어라고 인정할 수 있겠죠. 손가락의 굽힘 운동과 일어나 라는 발화 모두 기호라고 할 수 있겠지만 둘의 결정적인 차이는 체계의 유무입니다. 일어나 라는 소리는 손가락질에는 없는 규칙이 있습니다. 즉 동작의 의미를 나타내는 부분, 그리고 상대에게 명령의 의미를 전달하는 부분이 규칙에 의해 결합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런 규칙들은 말소리들이 하나의 체계를 이루어 전달하는 도구로서 사용되게 만듭니다. 앞에서 말한 기호체계라는 것은 바로 이런 기호들 간의 짜임을 뜻합니다. 구체적으로는 구어, 문어, 수어 등이 언어에 속한다고 할 수 있겠네요. 언어학은 이런 기호체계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가를 과학적으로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언어라는 기호체계의 사용법을 탐구하는 것이죠. 이런 사용법은 흔히 문법이란 용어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좁은 의미로는 단어를 다루는 형태론과 문장을 다루는 통사론만을 이르기도 하지만 넓은 의미에서의 문법은 이런 언어의 사용법을 의미합니다. 문법이라는 말은 그 성격에 따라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규본 문법이고 하나는 기술 문법입니다. 규본 문법은 언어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에 관한 규칙을 말합니다. 방송에서 올바른 우리말 같은 것을 다룰 때 손이 시려워 라고 하면 틀리고 손이 시려 라고 하면 맞다고 하는 경우를 생각해보면 쉽습니다. 한국어의 규본 문법은 개화기에 외래 문물을 많이 받아들이고 국문서를 한글로 작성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혼란스러운 시기에 의사소통을 위해 규범을 정할 필요가 생기게 되었고 여러 연구 성과를 거쳐 한글 맞춤법 통일안이 제정되었습니다. 규본 문법의 예로는 표준어와 맞춤법이 대표적이고 중고등학교에서 배우는 학교 문법도 이런 규본문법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언어학에서 주로 관심을 두는 것은 다른 의미의 문법인 기술문법입니다. 기술문법은 우리가 언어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포착하는 데 관심을 둡니다. 그래서 이른바 잘못된 언어 사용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왜 그렇게 언어를 사용하게 되었는지를 알아내고자 합니다.
언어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고 거기서 추상적인 원리를 파악하고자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밭을 밭을로 발음하는 경우 밭이에서처럼 구개음화되는 것에 영향을 받아 머릿속 단어의 모양이 밭으로 바뀌었다고 설명을 합니다. 규본문법에서 밭을이 아니라 밭을이라고 정정하는 것과 대조적이죠. 그러니까 아메리카노 나오셨습니다 라는 표현을 두고 규본문법에서는 높임 표현이 잘못되었다 라고 하겠지만 기술문법에서는 사람들이 이런 방식으로 높임법을 사용하게 된 이유를 알아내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국어학은 한국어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사용법, 한국어의 사용 원리를 알아내려고 하는 학문입니다. 구체적으로는 한국어의 소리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단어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문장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단어와 문장의 의미는 어떠한지 등을 알아내는 것이 국어학의 일입니다. 이제 국어학이 무엇인지 대충 감이 잡히시나요? 다음부터는 구체적인 국어학 내의 주제에 관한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